오늘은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 어, 의학자들에 의하면 인간의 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어, 물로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신생아들은 몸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은 우리 인간의 몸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그리고 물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음식은 이십 일, 삼십 일, 심지어 사십 일을 먹지 않아도 인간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은 십 일 이상 마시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처럼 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명에 있어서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에서도 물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띄워주시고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만드신 에덴 동산이 있었습니다. 강이 흘러서 그 에덴 동산을 적셔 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창세기 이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그 에덴 동산에서 강이 흘러나왔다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온 강은 네 줄기가 되었고 사방으로 그 강이 흘러가게 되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온 강이 사방으로 뻗어나가게 되었고 땅을 비옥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루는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을 보았습니다. 성전을 보게 됩니다. 거룩한 성전에서 일어나는 일을 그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아멘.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은 성전에 관한 환상이었습니다. 특별히 성전 문을 보았습니다. 그 성전이 동쪽을 향하고 있었는데 그 문지방 아래에서 물이 흘러나왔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물이 동쪽으로 흘렀다가 남쪽으로 흘러가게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물이 흘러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고 그것이 사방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었음을 에스겔 선지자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그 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었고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도 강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성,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제일 마지막 장, 성경의 마지막 장은 생명수의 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지막에 이루어질 구원에 관한 환상이었습니다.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생명수의 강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요한 사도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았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수의 강이 길 가운데로 흘렀습니다. 그리고 강 좌우에는 생명나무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열두 가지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는 것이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 장에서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강물에 대해서 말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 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요단, 요한 사도는 언젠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 그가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게 될 것이라 그렇게 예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물은 생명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회복과 구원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이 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가운데 하나였던 초막절 마지막 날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표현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믿는 자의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예수님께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그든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여러분, 우리 인간을 살펴보면 인간에게는 갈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목마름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배움에 대한 목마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오랫동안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풍족함에 대한 목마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열심히 노력했지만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목마름도 우리 인간들에게 있습니다. 그런 자들 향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목마른 사람 한 명을 만나게 됩니다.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깊은 갈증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수가성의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깊은 갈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목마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마 그녀가 어릴 때 받았던 상처나 혹은 어떤 이유로 인해서 그녀에게는 깊은 목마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채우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녀가는 이제 장성하였고 자신을 좋아하는 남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기를 예쁘다고 칭찬해 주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과 사랑에 빠지게 되고 결혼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의 사랑으로, 남자들의 사랑으로 자신의 목마름을 채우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결혼했던 사람과 헤어지고 두 번째 남자를 만났습니다. 사랑했습니다. 결혼했습니다. 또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섯 명의 남자와 결혼하였고 이제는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도 그녀의 목마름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목마름으로 고통받고 있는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긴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일부러 사마리아 지역을 걸어가셨습니다. 일부러 수가성이라고 하는 동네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낮에 햇빛이 뜨거워서 아무도 밖으로 다니기를 원치 않는 그때에 물을 기르러 나오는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우물가로 걸어가셨습니다. 아무도 없는 우물가에서 물을 기르고 있는 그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물을 한 잔 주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깜짝 놀란 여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 남자인데 어찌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예수님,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이 여인에게 찾아오신 것을 알게 됩니다. 여인에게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그녀에게 다가오셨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에게 구하기만 하였으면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씀하면 네가 나에게 생수를 구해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너에게 줄 것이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우물의 물을 네가 길어서 마시느냐? 이 우물의 물을 길어서 마신다 할지라도 다시 목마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갈증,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우물물을 마십니다. 권력에 목마른 사람은 힘을 추구합니다. 인정에 목마른 사람은 인기를 추구합니다. 물질에 목마른 사람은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져보아도 참된 만족은 없습니다. 마치 그것은 망망대해에서 길을 잃어버리고 또 목마름 가운데 지쳐있는 사람이 목마름에 지쳐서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바닷물을 마시는 순간 잠깐 목이 목의 갈증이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만, 여러분, 그 짠물로 인해서 갈증이 더 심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목마릅니다. 그래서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사람의 인정도 구하고 물질도 구하고 세상적인 방법들을 사용하지만 더 목마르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 우물의 물을 마신다 할지라도 다시 목마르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아버님을 따라 산에 올라간 적이 자주 있었습니다. 집 바로 뒤도 산이었고 어, 그 산을 하나, 둘 혹은 세 개를 넘어서 옆 동네에 갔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번은 아버님을 따라 깊은 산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주 더운 날이었는데 산 가운데서 샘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손도 좀 닦고 또 산 속에 있는 물이니까 좀 마셔봐야겠다 하고 가까이 갔는데 참 신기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크지 않은 어, 웅덩이에 있는 그런 물이었는데 샘물이 마침 마치 위로 솟아나는 것 같이 그렇게 물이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린 마음에 참 신기하다, 이 물은 땅 속에서 솟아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샘물처럼 솟아나서 영원히 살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솟아나는 샘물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삼십팔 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처음에 제가 질문을 던져드렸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명수의 근원은 인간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이 어떤 생명수의 근원이 될 수는 없습니다. 생명의 물은 오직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흘러나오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왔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명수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내용입니까? 특별히 중요한 표현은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그런 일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분을 믿고 살아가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좌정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 올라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자신의 삶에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 가운데, 그의 몸 가운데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살아갈 때 그분은 오셔서 우리 가운데 좌정하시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주인으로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자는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생명의 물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와 여러분은 생명의 근원이 아닙니다. 우리로부터 생명의 물이 흘러나올 수는 없습니다. 생명의 물은 오직 우리 가운데 좌정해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흘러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온전히 고백하고 그분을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의 심령 가장 깊은 곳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의 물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읽어드린 창세기 이 장에 보면 에덴 동산에 강이 흘렀습니다. 그 강이 에덴 동산을 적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을 적신 그 강물이 사방으로 흘러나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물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사방으로 흘러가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여서 이제는 이웃 세계로 흘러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명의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좌정해 주시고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좌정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물이 우리의 삶을 채우며 우리 주변으로 흘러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생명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생명의 물이 흘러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